오늘도 키런이 도시락을 만들어 주겠습니다. 오늘은 일단 안에 햄만 넣어줄 거예요. 체다 치즈를 이렇게 앞면에 이렇게 오벌 모양으로 자른 고다 치즈를 쳐줄게요. 얘는 포도거든요. 반으로 잘라서 이렇게 코처럼 붙여줄게요. 요 건포도를 반으로 잘라서 눈으로 붙여줄게요. 그 다음으로 당근을 귀처럼 붙여줍니다. 이번에는 여우 얼굴로 된 햄치즈 샌드위치를 만들어봤어요. 입장하실게요. 과일로 사과를 한번 넣어봐야겠어요. 채소로 오이도 좀 같이 넣어주고, 오이랑 벨 페퍼는 가위로 다시 살짝 해줘야지. 토끼, 포도랑 토끼 모양 해포도. 오늘도 키런이 도시락이 완성되었습니다. 오늘은 여우 얼굴 모양의 샌드위치예요. 아이고야.
Where was P9? P8?
P9.
We're here. I must have missed it.
Oh, good job, Kieran.
Cold?
Oh, nice.
Hi. It's getting so close. Hi. <laughs> Oh. Hi guys. <laughs> Oh my. Oh, guys. <laughs> 누가 이거 야채 같은 거 놔두고 왔나 봐.
It might be a bird.
We were here before.
Yeah.
우리 어디 있어 지금?
That's a long one.
Okay, let's go check out the bridge.
Yeah. We just come around.
It's already
I just want sugar.
Teriyaki sauce, right? For two? Thank you. 이거는 흑당 우롱티고 제 거는 초콜릿 딸기 밀크티, 키란이 거는 오레오 스무디래요. Can I try it?
Tastes really good to you.
소떡소떡 이렇게 나눠서 돼 있어요.
Oh, the sugar part's so good. Oh yeah. So good. Better than my favorite pizza. I mean, better than ramen.
식구들이 좋아하는 또 하나의 veggie 메뉴를 한번 만들어 볼까 합니다. 4인분을 만들 거라서 할루미 치즈 2개를 준비했어요. 구워 먹으면 정말 맛있는 치즈거든요. 지난번에 제가 판보에서 찾은 아이바르 소스예요. 넣으면 더 맛있는데 요거에 없어도 충분히 먹을 만한 메뉴거든요. 먼저 시간이 좀 걸리는 당근부터 잘라서 오븐에 구워줄 거예요.
450도로 예열된 오븐에 참깨, 바질, 오레가노, 타임, 소금, 후추 간을 해서 올리브 오일을 뿌려준 다음에 오븐에 한 15분에서 20분 정도 구워주면 돼요. 케일 같은 경우에는 잎부분만 이렇게 떼준 다음에 좀 잘게 잘라주면 먹기가 훨씬 편해요. Tricolor pearl 쿠스쿠스로 만들어줄 거예요. 이게 식감이 약간 알갱이로 된 파스타 같은 느낌. 안에 보면 이렇게 돼 있거든요. 스토브탑으로 만들 경우에는 뒤에 자세하게 잘 설명이 돼 있고, 인스턴트 팟으로 조리를 하실 경우에는 물만 1대2로 비율에 high pressure로 5분 정도 조리해주면 돼요. 2컵에 물을 3컵 정도 넣어서 해주고 있어요. 꿀을 당근인데 꼭 고구마 마탕 맛이 나요. 올리브 오일에 바질, 오레가노, 타임, 깨를 이렇게 뿌려서 소금, 후추도 깜빡했네. 본래 레시피에는 이 할루미 치즈를 요 정도로 이렇게 잘라주면 되는 건데, 이렇게 자르니까 나중에 먹을 때 좀 불편하더라고요. 요 정도까지 이렇게 잘라줘요. 할루미 치즈 자체에 수분이 워낙 많아서 오일을 넣어줄 필요는 없고 그냥 구워주기만 하면 돼요. 노릇노릇하게 잘 구워진 것 같아요. 아이바르 소스를 3테이블스푼 넣어줄게요. 다 와갑니다, 여러분. 레드와인 식초를 3테이블스푼, 올리브 오일은 2테이블스푼, 꿀을 1테이블스푼 정도 넣어 소금이랑 후추도 좀 넣어주고 소스는 끝이에요. 동글동글 귀여운 펄 쿠스쿠스도 조리가 다 됐어요. 케일을 좀 듬뿍 넣어줄게요. 허머스 소스도 올려줄게요. 오, 맛있겠다. 할루미 치즈 veggie ball이 완성되었습니다. 여기에다가 꿀을 위에 조금 더 추가해서 먹어도 맛있어요. Is it okay?
Okay.
Thanks. How is it? 이거를 비벼준 다음에 새콤달콤 너무 고소해요.
Go! Ow! Oh, I can get to squid.
아, is that you?
<laughs>
엄마 이제 각성한다.
Oh yeah, baby!
아, that is in the first two. 아, 진짜.
You guys aren't even close.
Yeah, but I finished 9, but you're 12th, Mom. Sorry.
<laughs>
But how are you so good?
Because I race all the time downstairs.
손가락이 너무 아프다. 아, 맨날 지노.
200 place. You're going into the 200.
There's one more race?
일로 오세요. 일로 오세요. 귀여워. <laughs> Come on, let's go. 피카, 왜 그래? 응? 응?
Thank you.